Hi guys! How were you in the past week?
This month, we're going to learn about making choices. Susanna, can you explain for us? 오늘부터 한 달 동안은 선택이라는 주제를 배울 거예요. Susanna, 설명해 줄래?
Okay, I'll give you an example.
사, 삼, 이, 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선택.
Teach me 가르쳐 주세요. Remind me 생각나게 하세요. Guide me 인도해 주세요. Teach me 가르쳐 주세요. Remind me 생각나게 하세요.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리고 에릭은 힘껏 달리기 시작했어요. 에릭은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빨리 달렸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많은 사람들의 예상을 뒤엎고 에릭 리들은 일 등으로 들어와 금메달을 딴 것이었어요. 그뿐 아니라 이백 미터 경기에서도 동메달을 목에 걸게 되었어요. 사람들이 모두 놀라자 에릭 리들은 웃으며 말했어요.
엄마 아빠한테 떼쓰지도 않는데요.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답니다. 와, 이 친구는 정말 아름답죠? 좋은 향기도 나는 것 같아요. 이 친구랑 나도 짠 사이좋게 지내면 짜잔! 나도 이 친구랑 친하게 지냈더니 예뻐졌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어린이가 되었어요. 와!
Samson suffered a lot because of Delilah. Samson, Delilah. Samson, Delilah. Strong Samson. Tricky Delilah. Samson, Delilah. Samson, Delilah. Powerful Samson. Tricky Delilah.
과일도 있고요. 그다음에 오이, 그리고 plain 요거트와 잼, 치즈.
오이. 언니는 요거트를 살짝 얹을게요. 자, 이제 뭐가 남았죠? 그래요. 방울토마토 남았죠? 방울토마토 올렸어요. 벌써 세 번째 카나페가 완성됐어요. 짠! <laughs>
Do not be miserable. Bad company corrupts good. You will be able to test and approve what God's will is, His good.
초콜릿, 피자, 햄버거 골라 먹고 마음대로 먹고 먹다 보면 우리 엄마 속상해서 말씀하세요. 그렇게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 건강에 해롭단다 딴다 딴다. 엄마가 따라주는 우유 한 잔.
그냥 소풍 가서 재밌게 노는 것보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면 하나님은 더 큰 기쁨을 선물로 주실 테니까.
That's right. The choice of making him happy is the best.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선택이 가장 멋진 선택이라는 거 꼭 기억해.
Make sure you remember that. 친구들도 꼭 기억하세요.
See you guys next time. Bye!